여기 위에는 높기 때문에 아이들의 시선이 사실은 안 보여요. 이 정도에서 상태로 봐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아이들의 눈높이는 여기 정도가 제일 적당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만 저는 사용할 거고, 여기는 성인용 사이즈에 맞는 상품들을 좀 구색을 해볼 거예요. 그 성인용이라고 해서 딱히 막 성인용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성인들이 그나마 좋아할 수 있는 상품들 뭐가 있을까요? 네, 고민 중에 있습니다. 자, 일단 1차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위에는 성인들이 살 수 있는 그 좀 비싼 상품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키높이도 성인들한테 맞춰놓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아이들의 시선에 맞춰서 하단에는 다양한 아이들이 좋아하는 상품들을 일단 구성했습니다. 아직도 1차적이기 때문에 또 이제 또 변경할 거예요. 계속해서 손을 볼 거예요. 일단은 자리를 잡아둔다는 개념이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요거는 좀 더 며칠 걸리겠죠? 일단 잡아야 될 게 이거 말고도 상당히 많습니다. 지금 <laughs> 저기 쪽에 보시면, 네, 이쪽도 지금 매대가, 네, 엉성하죠? 네, 이쪽도 잡아야 되고요.
자, 안녕하세요. 저는 욜로죠. 네. 자, 오늘은 간단한 점주님들을 위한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편의점 특성상 항상 자리는 좁게 마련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이 자리를 지금 쓰고 싶어요. 근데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RRP 박스로 진열하잖아요. 네, 근데 이것도 RRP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여기에다 더 두 종류, 한 종류를 더 깔 거예요. 하리보, 메가, 사우어 말고 한 종류가 더 있죠. 네, 그 종류를 깔 건데, 자, 매대 쉽게 줄이는 방법은, 네, 요거를 RRP를 빼고요. 네, 귀찮지만, 네, 얘를 세로로 진열하겠습니다. 네, 세로로 진열하고, 네, 이 상품도 세로로 진열하겠습니다. 그러면 보시다시피 그냥 한 자리가 빠졌습니다. 와, 진짜 깔끔하죠. RRP를 쓰면 참 좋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많은 양을 진열하고 싶기 때문에 RRP를 되도록이면 안 쓰고 싶어 해요. 그래서 RRP를 많이 빼는데, 좁은 유휴 공간도 정말 타이트하게 써야지 편의점에서 정말 최고의 매출을 뽑을 수 있게, 이런 같은 경우는 그냥 RRP로 진열할 만큼, 네, 자리가 나왔죠. 네, 아까랑은 틀리게 그 색종이 과자만 세로로 세웠을 뿐인데 하나가 더 들어갔습니다. 어머.